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58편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불의한 자들, 그리고 폭력을 행하는 자들, 불의한 판결과 압제를 행하는 자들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불의한 것들, 그리고 가난한 자, 약자가 압제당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럴 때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고 자신의 공의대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어려움 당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나타나도록 기도하고 그들을 보듬고 도와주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불의한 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해야겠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불의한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진 사람의 자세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모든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의 불의한 재물이나 악을 따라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죄악뿐인 세상에 영향을 받으며 따라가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자칫 우리가 이런 착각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나는 예수 믿으니까 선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이죠. 이러한 생각으로는 세상의 불의함에 휩쓸려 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의, 그리고 왕의 통치를 묵상하며 그 사실이 우리의 생각이 되도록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와 불의를 이기시고 보좌에서 만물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성육신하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 세상에는 진정한 의가 없고 죄와 거짓, 탐욕과 폭력, 압제만 넘쳐납니다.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향받기가 너무 쉽습니다. 자비하신 주께서 거짓과 탐욕, 폭력으로부터 어려움 당하는 자들을 도와주시고 또 우리도 그러한 약한 자들을 도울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죄악 세상을 이기시고 또 세상 사람들이 악하게 살아가도록 유혹하는 마귀를 꺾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시어 우리가 가는 모든 삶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